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미쌤입니다. 오늘 드디어 얼굴 세부 묘사 중 눈을 그려볼 거예요. 먼저 눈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비율을 맞춰서 위치를 잡아줄게요. 스케치는 빠르게 숑숑 넘어갈게요. 눈 라인을 다 잡아주었으면 쌍꺼풀 라인도 함께 잡아주세요. 눈동자는 동그랗게 그려줄게요. 홍채와 하이라이트 구역을 나눠주세요. 각도를 맞추어 눈썹 라인도 잡아주세요. 가장 진한 부분인 홍채부터 잡아 들어갈게요. 부드러운 선을 이용해 눈썹을 전체적으로 표현해주세요.
가로, 세로 선을 다양하게 사용해서 명암을 차곡차곡 쌓아주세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부분은 비워둬야 해요. 눈 주변의 쌍꺼풀 부분도 음영을 넣어주세요. 콧대와 눈두덩이 부분도 음영을 넣어줄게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들어갔으니 눈썹도 더 진해져야겠죠? 눈동자도 더 선명하게 잡아주세요. 속눈썹은 인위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 다양한 방향으로 그려주세요. 속눈썹은 눈의 분위기를 좌우할 수 있어요. 좀 더 신중하게 그려줘야겠죠? 언더 속눈썹도 그려주세요. 큼직하게 위치를 잡은 후 세부적으로 톨을 표현해주세요.
사진에 비해 눈썹이 얇은 것 같아서 더 두껍게 잡아줄게요. 속눈썹도 마찬가지로 두께감을 주세요. 속눈썹이 진하고 두꺼우니까 확실히 선명해 보이죠? 마지막으로 선들을 깔끔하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눈 그리기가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